안녕하세요. 뷰티 스타일리스트 협회 교육이사 송승현입니다. 자, 지금부터 뷰티 스타일리스트 자격검정 일 급 실기 패턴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상 실기 패턴은 컬렉션에서 지금 메이크업과 헤어를 아방가르드 의상에 맞게 메이크업을 연출을 한 상태에 의상을 스타일링하는 것을 일 급 실기 패턴으로 검정 패턴을 실시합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컬러를 지금 어, 로즈 핑크와 그 다음에 Prussian blue, 그 다음에 어, 네이비 블루 세 가지, 거기에다가 화이트 컬러까지 합쳐져 있는 상태를 주조색으로 해서 의상 스타일링을 할 예정입니다. 아방가르드 그 패션에 어울리게 지금 메이크업에 들어가 있는 로즈 핑크와 그 다음에 레드와 어, 지금 약간의 그 화이트 들어가 있는 거를 세 가지 색을 선정을 할 건데요. 자, 먼저 여기 패턴을 여기 옆선에 맞춰서 원단을 부직포를 여기다 대고 핀으로 먼저 고정을 할 겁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이 옆선까지 살짝 핀으로 고정을 해 놓은 상태에서요. 모델한테 핀은 찔리지 않게 조금씩 앞쪽으로 꺾어주시고, 이 다트를 원래 원단 직접 옷을 제작하면 안쪽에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 패턴상 패턴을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의상에서 드래핑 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직접 잡아서 그냥 겉에서 핀으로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그냥 자, 여기 잡아서 포인트점에 맞게끔 한 번씩 잡아주고요. 그 주의할 게 핀을 꼭 앞쪽으로 조금만 당겨주세요. 왜냐면 잘못하면 모델이 찔릴 수가 있으니까 불안하지 않게. 그 다음에 여기도 포인트에 맞춰서 여기도 한번 찔러주시고요. 지금 이 옷은 그 모델 그 입은 옷에 고정을 시키지를 않고 있어요. 왜냐면은 모델이 지금 입은 그 안에 슬립에다가 이거를 고정시킬 경우에는 모델이 정말 핀에 찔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요 그 부직포만 갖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살짝 옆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앞판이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잠깐 뒤로 잠깐만 들어주세요. 뒷판도 똑같이 똑같이 잘라서 뒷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뒤에 트임이 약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막아버릴 수가 없으니까 반으로 이거를 자를게요. 자, 해서 여기도 똑같이 핀으로 처음에 고정을 시킬게요. 자, 중심은 요 뒤, 그 척추를 중심으로 해갖고 반을 맞춰주고요. 자, 여기 옆에를 저희가 실제 여기 옆에 보시면 실제 옷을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해서 그냥 마감 처리를 할 거거든요. 자, 여기는 모델 옷하고 있는 데를 같이 고정을 한 번만 할게요. 자, 여기도 똑같이 뒤에도 곡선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도 다트를 잡아줄 거예요. 디자인한 거를 붙일 텐데요. 지금 아방가르드 형태는 굉장히 그 직선적이고 그 다음에 곡선은 거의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직선적인 형태를 다시 붙일 겁니다. 자, 여기에 여기 지금 제가 다트선을 잡아왔는데 다트선 잡힌 상태를 자, 그 다음에 이쪽 반쪽은 여기에 겹쳐갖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 다트선 맞춰온 데가 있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이 가슴의 포인트점을 잘 맞춰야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세히 잘 맞추고요. 여기 왼쪽에도 똑같이 포인트를 맞춰서요. 잠깐만 앞쪽으로 여기 포인트점을 맞춰서 다른 컨셉과 틀리게 이렇게 의상이 하나로 일체형으로 안 나오는, 안 나오게 한 이유가, 잠깐 앞에 좀 봐주세요. 이제 여기 요 상태에서 약간 여기 부피감이 생기는 거나 이런 거는 손으로 다시 한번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잠깐 뒤로 돌아서 뒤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안에 베이스 깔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서 여기 뒤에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는 살짝 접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여기를 접어서 지금 부직포 같은 경우는 손으로 이렇게 찝으면 다린 효과랑 똑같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이나 이런 거를 만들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접어서 저희가 이게 어떤 스타일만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마무리 조금 있다가 여기 뒤에를 마무리 더 마저 할 거고요. 자, 앞에 벌어진 데 다시 한번 봐주시고, 지금 이렇게 고깔 모양인 거를 많이 이렇게 달 건데요. 요 정도 형태인 거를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말아서 여기를 테이핑 처리를 해주거나 그러면 이런 형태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음, 호치키스나 아니면은 풀로도 충분하게 붙으니까요. 지금 요 아래 형태에다가 먼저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잠깐만 저 좀 봐주세요. 요 정도를 달고 나면은 이 왼쪽이 지금 이렇게 직선적인 형태로 올라간 거에 비해서 색이 밑으로만 달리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주름을 잡은 형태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이거는 제가 미리 해갖고 다리미로 다린 거고, 요거는 지금 해갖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핀으로 해서 그냥 접어서 찔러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자, 요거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서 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여기다가 깔고요. 잠깐 저 좀 잠깐 봐주세요. 모델이 찔리지 않게 조금 조심해서 붙여주시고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다가 형태를 봐가면서 이 꽃갈 모양이 돼 있는 거를 계속 연결해서 붙일 거거든요. 자, 이쪽에 있는 거는 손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서요. 안에서 고정시켜주면 조금 더 팽팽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지금 색깔이 지금 얼굴에 립 컬러랑 이런 거에 들어가 있는데 너무 안 들어, 저기 화이트가 없기 때문에 화이트로 되어 있는 것도 살짝씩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컬러가 세 가지만 들어가 있지만 이제 핑크, hot pink 들어가 있는 데서 그라데이션이 안 되기 때문에 컬러 그라데이션을 위해서 이런 색 한두 가지 정도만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에도 그라데이션이 다 있지만 의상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라데이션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컬러를 조금씩 여기다 넣어주고요.
이 아래로 하나만 더 긴 걸 하나만 더 붙여줄게요. 올라가는 게 이 밑에 뻗어 있는 것보다 약간 약한 면이 있어서 얘를 다 쓸 수는 없고요. 여기를 깔아서 여기 이만큼 같이 올라가고 밑에 내려간 걸 맞춰서 여기 요 정도까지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앞에를 이제 이렇게 보시고 지금 보면은 이 스커트 기장을 제가 이제 맞추지를 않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스커트 기장을 조금 자르도록 할게요. 지금 앞에 기장에 맞춰서 지금 여기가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같이 잘라낼게요. 이렇게 스커트 기장이 지금 여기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원래 그 규정에 이거보다 더 길게는 안 되고 이거보다 조금 더 짧게 무릎 위로 올라가도 되거든요. 무릎 위로 올라가도 되고, 그 다음에 뒤 보면은 여기 지금 그 타이트하게 안 맞아 있는 부분들을 나중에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그 스타일링 마지막에 할 때 지금 이 끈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안으로 넣어서 집어넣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마무리 해도 되거든요. 자, 지금까지 어, 뷰티 스타일리스트 일 급 실기 자격 검정을 마치겠습니다.